자, 또 개념 또 볼게요. 우리 도함수의 정의, 뭐 다른 말로 하면 미분계수의 정의죠. 자, 오래 전은 아니고, 자, 예전에 했던 내용. 자, f prime a는 뭐야? F prime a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다시 또 적어 넣으셔야 됩니다. h분의 fa 플러스 h 마이너스 fa죠. 이게 f prime a. 또는 또 뭐야? F prime a 두 개죠, 두 개. limit x가 a로 갈 때 x 마이너스 a분의 ONG 맞지? fx 뭐야? ONG?
FA.
그렇죠. fa가 바로 f prime a죠. 오케이, 이걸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시고, 괜찮나요? 오케이, 괜찮죠? 자, 여기에다가 또 생각해야 될 게, 뭐 이거 이제 알고 있으니까 large fx를 부정적분을 미분하면 뭐다? small fx가 나온다. 괜찮죠? 요 내용을 엮을 겁니다. 됐나요? 오케이. 자, 됐죠? 5 뭐야? 3t 제곱 플러스 2 1의 dt다. 됐죠? 오케이. 자, 봅니다. 살려보세요. 이걸 통째로, 자, 근데 이걸 통째로 그냥 ft라고 둘 거야. 됐어? 이걸 ft라고 두면, 오케이, 집중. 자, 이걸 ft라고 두면, 이거는 뭐야? 이걸 아까 계산해보면, 아까 뭐였어? 이걸 계산하면 large fx 마이너스 large f1이죠. 오늘 제일 처음 했던 내용. 이거 적분해서 x 넣고 적분해서 1 넣고. 맞지? 오늘 제일 처음 했던 내용입니다. 기억나?
네.
오케이, 좋아. 그럼 이게 x 빼기 1에 limit x가 1로 가는 거잖아. 그럼 이게 뭐야? Large f prime 1이죠. 그럼 이건 뭔데? f1이겠죠. 맞지? 여기 뭐야? 1 넣어라 그 말이야. 끝이야. 1 넣으면 1, 3, 2, 1이니까 정답은 7이겠죠. 이게 별로 안 어렵다.
자, 필수에서 1번 보세요. 약간 이런 문제가 내용을 얘기해 줍니다.
괜찮죠? 자,
fx가 어떻게 되냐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x가 0에서 3에 f2x. 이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고. 무슨 소리냐면 내가 fx라고 하는 함수 형태로와 오른쪽 바로 접점이 있대.
됐죠?
우리 앞쪽까지 왜냐면 integral fx dx 미분해까지 되는 데만 배워왔잖아.
똑같이.
되는 자체를 미분해서 양쪽 미분한 다음에
자, 이거는 x에 관한 식이니까 이게 뭐라고요?
fx를 물어본다.
Small fx.
이제부터는 세 개를 배웠기 때문에 아마도 조금 더
괜찮죠? 이거 적분하면 large로 바뀌면서 이거 놓고 이거 넣을 거 아니야?
이게 중요한 건
그럼 이거 전체는 뭐다? 이거 전체는 large f의 2 플러스 h 빼기 f2다.
integral 0에서 3에 fx
괜찮죠? 지금 그럼 이거 뭐 이거를 h로 나눈 다음에 limit h를 0으로 보내는 거잖아. 결국 이거는 뭐다? 이거 뭐라고요? 유리마?
F prime 2.
정확하게 large f prime 2.
네.
그럼 여기 이게 뭐 된다? F 2가 된다.
2.
Small f 맞지? 그럼 2 넣어라 그 말이죠.
이해됐죠?
돼? 4 빼기 2 더하기 1인 거죠. 됐죠? 그러면 6 빼기 2니까 맞니?
얘는
아, 5 빼기 2가 되니까 3이다.
T integral t가 1이라고 하는 이 조건으로부터 f2로부터 뭐가 나오냐면
괜찮죠? 네, 별로 안 어렵습니다. 네, 괜찮죠? 됐죠? 이렇게 하시면 되죠. 근데 이제 이걸 막 이게 뭐 서술형으로 나올 수도 있겠지만 뭐 이제 객관식으로 나와서 이렇게 어떻게 하면 빨리 풀지 계속 이제 고민을 하겠죠. 그러면 결론은 이거겠죠. 이제 이걸 다 머릿속에 넣어 연습을 많이 했으면 결론은 뭐 여기다가 뭐 넣어라 1 넣어라 그 말이죠. 결론이. 똑같네. x 빼기 1, x 1이니까 1 넣으면 되겠네. 3, 7 맞나요?
뭐가 생기냐면 2제곱
이렇게 여기에 2 플러스 h over f prime 이거 2 넣으면 되겠네.
나오고 이때 보면 얘를
3 이렇게 하시면 되죠. 네. 그 정도 할 수 있다. 그 밑에 있는 5-1도 뭐 뻔하죠. 그거는요. 2 넣으면 되겠네. 1 넣으면 되겠네. 이렇게 하면 끝인 거죠. 답이 그냥.
가 나온다고. 얘랑 얘를 대입해서 fx
네.
네.
fx4 꽂잖아.
근데 2h니까 뭐가 좀 다르겠죠. 그 두 배.
두 가지 똑같잖아.
아, 약간 느낌이.
근데 이제 이걸 닮아라.
이게 1 플러스 h가 아니라 5-1에 2는 1 플러스 2h잖아.
만
왜 2h 하면 밑에 2 붙이고 앞에 2 하잖아. 우리가 미분 계수 했던 것처럼. 그럼 이거 1 넣은 값을 다 두 배 해라 그 말이겠지. 그런 느낌이 있으면 좋다. 연습 많이 하면 그 정도 느낌이 온다. 알겠어? 누구 특별한 사람이 오는 게 아니라 많이 해보면 그 느낌은 좀 오거든요. 아니면 이대로 그냥 하시면 돼요. 이대로 이렇게 정도 해도 별로 뭐 어렵진 않거든요.
3분의
되겠니? 자, 이렇게 하시면 끝! 네. 오케이, 연습해보세요.